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훈을 알릴레오!
알릴레오!
<laughs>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런 조사를 했어요. SNS 게시물 11만여 건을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키워드가 3개로 종합됐습니다. 첫 번째 시민, 두 번째 학생, 세 번째가 바로 여성이었습니다. 썰을 풀어볼까 하는데 첫 번째 주제 바로 시민입니다. 수원시 시민은 무엇입니까, 시장님?
예, 우리 시는 시민의 정부를 표방하고 신년 인사를 수원역 대합실에서 시민과 함께 시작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우리 역사는 민초들의 역사입니다. 조선의 왕은 도망을 갔어도 끊임없이 여기저기서 의병들이 활동을 한 거예요.
네. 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일본이 패망해서 결국 그 임진왜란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네.
이웃에 있는 김씨 아저씨 또 이씨 아주머니로 불리던 평범한 민초들이었다. 저는 평범한 민중들의 힘, 이것이 오늘날 시민으로 또 일컬어질 수 있는 거고 시민 중심이 결국 민주주의의 요체다.
네. 사람 살기 좋은 도시 휴먼시티 수원 아니겠습니까? 강의 잘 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재미없는
<laughs>
아니,
겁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민초들 의병, 뭐 뒤에 동학, 그리고 3.1 만세 운동 때 투쟁했던 우리 백성들, 그 이후에 6월 항쟁, 또 뭐 4.19, 또 5.18 6월 항쟁 이렇게 이어지는 촛불로 이어지는 것. 결국 시민의 힘으로 세상의 역사는 바뀌고 발전되어 나가는 것이다.
네. 그 교수님께서는 또 정조대왕 덕후 아니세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셨잖아요.
아, 정조 때 시민이란 말을 썼다니까요. 아, 진짜 그 이전의 왕들이 이 조선을 이야기할 때 아국, 내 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조 민국, 백성의 나라.
정말요?
그래서 정조가 시민의 개념을 민중의 개념으로 바꿔버렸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키워드가 학생이 학생. 학생들을 보면은 사회가 점점 발전할수록 굉장히 의식 수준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시장님이 느끼기에는 어떠세요?
우리 역사의 중요 분기점마다 이 학생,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네.
유관순, 김수열, 다 학생이죠. 1929년 광주 학생 항일운동도 중학생이 주도된 겁니다.
학생. 네, 의거, 예. 네.
네.
또 4.19의 그 도화선이 됐던 228 고등학생들이
네.
와.
주도했죠. 우리 청소년들이 역사의 분기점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들을 오늘에 되찾아보면 우리 청소년들 늘 우리가 우려하고 또 뭐 가르쳐야만 되고 이렇다는 대상으로 놓은 것이 좀 안 맞지 않나.
네네.
그래서 18세 참정권 주는 거.
네네. 제가 같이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다 보면 중요한 순간에 들고 일어나서 새롭게 바꾸려고 하는 의지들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요즘 학생들 뭐 말도 안 듣고 뭐 게임만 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전문 용어로 꼰대라고 합니다. <laughs> 자, 지청장님도 학생들과 여러 가지 보훈에 대해서 다양한 활동을 한번 해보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학생들과 좀 자리를 만듦으로 통해서 바로 옆에 살아계신 독립유공자가 직접 계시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또 되게 찾아가서 학생들이 쓴 손편지도 전달하고 그분들에게는 미래 100년에 대한 희망을 또 전달할 수도 있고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100년 전에 독립운동 했던 그 현장을 바로 체감할 수 있고 그런 과정들 좀 만들어 봤고요.
네. 예.
컨벤션 센터 쪽에서 독립유공자 또 후손 우리 영화초등학교 학생 100명 해서 한 300명이 한 자리에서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뭐 독립이 뭔지 뭐 보훈이 뭔지 퀴즈도 풀고 공연도 같이 보고 하니까 학생들이 아, 나 신기하다.
네. 네. 네.
나 교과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우리 옆 동네에 사시는구나. 이런 걸 좀 직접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정말 필요한 소통이고 교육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우리 수원에서 3.1운동 100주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이걸 기념을 해서 수원에 있는 청소년들이 전국에 있는 항일 독립 유적지를 찾아다니고 그 학생들이 거기서 돌과 흙을 채취해 갖고 와서 저희가 그걸 가지고서 지금 100주년의 기념 조형물을 좀 만들고 있어요.
네. 네. 이 배지에 숨겨져 있는 파랑수야의 새싹들이 쑥쑥 미래로 자라나는 거죠.
네.
수원시가 또 앞장서고 있고요. 세 명의 수원시민과 <laughs> 수원에서 일하시는 보훈지청장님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선님도 빨리 수원으로 이사 오세요.
네. <laughs> 이건 개인적인 얘기니까요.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여성입니다. 과거의 여성들은 사회적 지위가 낮았을 뿐만 아니라 뭐랄까요, 독립운동을 했어도 역사 속에 많이 잊혀져 간 인물들도 굉장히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여성에 대한 좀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있고요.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셨으나 드러나지 않았던 우리 여성 독립운동가를 발굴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독립운동을 해서 포상을 받으신 분 중에 여성은 432명 정도 됩니다. 근데 비율로는 한 2.8%이기 때문에
야, 너무 적네.
아, 너무 적다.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좀 대대적으로 좀 보훈처도 여성에 대해 좀 관심을 갖고 이제는 누군가의 조력자, 어머니, 아내 이게 아니고 한 사람으로 인정받아서 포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네. 네.
수원에 여성 독립운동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수원의 유관순으로 일컬어지는 이선경 열사. 19세의 나이로 구국민단 활동을 하다가 끌려가지고 모진 고초 끝에 고문으로 19세의 나이에 순국을 하죠.
예.
그뿐만이 아니라 기생 30명과 함께 만세운동을 이끌었던 김향화, 이분도 2009년에야 대통령 표창으로 서훈이 되고, 이외에 여러분이 계십니다.
네.
한국의 독립운동가, 여성 독립운동가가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은 그 많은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새롭게 역사를 발굴하고 그분들을 추수할 수 있도록 그런 일을 멈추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인들은 유관순 열사 빼면 대부분은 두세 명 이름 대기도 어렵거든요.
진짜 몰라요.
3월 8일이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네.
그래서 3월 한 달 동안 한 50여 분 정도 되는 여성 독립운동가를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있는 편의점, 마트 이런 쪽의 상품에다가 공적과 이름 뭐 이런 걸 다 기재를 해가지고 저희가 3월 한 달 동안 이렇게 홍보를 한 적도 있습니다.
네. 아, 예. 아, 이거 도시락 먹을 때도 눈 크게 뜨고 한번 먹어요. <laughs>
윤봉길 도시락 뭐 이런 이름 붙여서 해도 올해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작년 8월에 8일 광복절에 백인 우리 여성 남성을 포함하여 백인 도시락을 만들었고요.
예. 네. 아,
말씀하신 대로 김구 도시락, 윤봉길 도시락.
아.
네.
시장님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제가 꼭 생각하면 이전에 이미 벌어졌어.
늘 두부를 많이 드셨거든. 먹을 게 없어갖고 두부 한 모, 두부 하루 종일 두부 한 모 먹고 겨우.
두부. 아, 그래요?
예.
그 백범 도시락은 두부 요리를 해가지고, 아, 그것도 이분은 이걸 좋아했다, 이걸, 아, 스토리를
두부 꼭 이게 들어가야 돼. 예. 예.
거기까지 생각 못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한테 의뢰를 했어야죠.
상해 임시정부 투어할 때는 도시락을 백범 김구 도시락을 갖고 그거 이상은 먹지 마.
예.
<laughs>
이렇게 말씀을 막 들어보니까 수원의 어떤 독립운동 히스토리, 운동사도 굉장히 치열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교수님 맞나요?
당시 그 이병헌이라는 분이 아주 위대한 독립운동가이기도 하고 한데 이분이 이제 3.1운동 비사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3.1운동 비사 당시에 이제 그 책 내용 안에 3월 1일 날 탑골공원에서 독립선언서 할 때 그날 같이 우리 수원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수원은 이제 가장 격렬하게 만세운동을 했고 그래서 전국의 3대 독립운동지다라고 지금 일컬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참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이 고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키워드로 알아봤는데 시민, 학생, 여성 이렇게 키워드로 한번 인물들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조명해 봤습니다. 우리 역사적인 인물들에게 메시지를 살짝 좀 전해 주신다면.
모두가 사랑하고 싶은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자랑스러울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 미래 세대까지 물려줘야겠죠. 저는 이렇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보훈이라고 생각해요. 꼭 민주화 운동을 하면 3대가 흥하고 독립운동을 한 9대가 흥할 수 있도록 우리가 꼭 같이 보듬고 나가자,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가 좀 이상하게 갔잖아요, 지금까지. 친일한 사람들 잘 살고 속상해요, 시장님. 혼내줘요.
글쎄.
<laughs>
정말 유명한 분 외에도 학생, 여성, 알려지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기억해 주는 게 또 다른 보훈이 아닌가.
뭐 보훈청만이 아니라 우리 수원시 또 교육청 학교 같이 해서 그런 교육들을 갖다가 시키고 그것을 계속해서 후대에게 전할 수 있게 된다면은 정말 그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을까.
꼭 기억하겠습니다. 너무 많으면 우리 특히 청소년들은 우리 지역의 인물들이라도 꼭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2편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한 번 더 외치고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보훈을 알릴레오!
아이고.